오늘은 울산에 위치한 명성떡집 앞에서 벌어진 특별한 행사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곳은 바로 황영웅 가수님의 충성스러운 팬들, 일명 파라 팬들이 모인 장소입니다. 이른 새벽부터 전국 각지에서 온 수많은 팬들이 한자리에 모여 황영웅 가수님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팬들은 황영웅 가수님의 집 앞에서 모였지만 직접적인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대신 팬들은 영상을 통해 가수님에게 인사를 전하며 그들의 사랑과 응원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. 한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황영웅 가수님을 직접 뵐 수 없어도 우리의 마음은 항상 가수님과 함께합니다. 영상을 통해 우리의 응원을 보내드리고 가수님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. 이날 팬들은 명성떡집에서 준비한 떡을 함께 나눠 먹으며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따뜻한 이야기와 추억을 공유했습니다. 이 모임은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팬들 사이의 깊은 우정과 연대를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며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의미를 주었습니다. 또한 이 행사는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사랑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팬 문화의 아름다운 면모를 드러냈습니다. 팬들은 이번 모임을 통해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고 가수님의 노래가 각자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며 더욱 돈독해질 수 있었습니다. 황영웅 가수님의 집 앞에서 열린 이번 모임은 팬들에게 또 다른 소중한 추억을 선사하였으며 가수님에게도 이러한 팬들의 열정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도 황영웅 가수님을 향한 뜨거운 응원과 사랑이 계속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팬 여러분의 꾸준한 관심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소식에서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